갈라디아서 6장 14절에 보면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. 왜 십자가를 자랑하지요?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시고 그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의 죄를 사셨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. 바울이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랑하는 복음, 복음이 뭐예요? 예수께서 인간의 세상에 오셔서 두 가지를 하셨는데 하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. 두 번째 하신 일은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것입니다. 무덤 문을 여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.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. 그래서 로마서 1장 16절에 이렇게 표현해요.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. 그런데 이 모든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데 유대인에게나 헬라에게나 누구에게나. 그래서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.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. 내가 나 된 건 내 능력으로 된 게 아니에요. 내가 잘나서 된 게 아니에요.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. 우리는 거기서 더 나가야 됩니다. 거듭난 신앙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그분과 동행하는 신앙, 그분과 함께하는 신앙. 여러분, 다윗을 보세요. 다윗이 어떻게 사울 왕에게 쫓기면서 끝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어요? 그리고 왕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시편 16편 8절에 기록하고 있어요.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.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. 아멘. 하나님을 내 앞에, 하나님이 나의 오른편에, 나는 바로 그 옆에 이러면서 내가 동행했더니 그 어떤 역경과 고난과 환난이 있어도 나는 흔들리지 아니했다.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렇습니다. 나와 여러분, 우리의 자녀손들이 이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통해서 큰 은혜 속에 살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